이제 여러분들이 일생에 살면서 그동안의 절정 체험을 느껴보신 순간에는 내가 아까 말했지만 그때 자기가 없다고 그랬어요. 자기가 없습니다. 아무것도 없어요. 근데 뭔가 충만하고 평화롭고 환희에 가득 차 있고 기쁩니다. 그렇죠? 만약 여러분이 이게 자기가 된다면 매 순간 그렇게 살 수 있어요. 그게 바로 천국이고 종교에서 말하는 은총이고 그리고 구원입니다. 불교에서는 그걸 해탈이라고 그러고, 자꾸 벗어난다고만 자꾸 생각하시는데, 번뇌에서 벗어났기 때문에 진리와 하나 됐기 때문에 그런 축복과 은총과 기쁨과 환희 속에 있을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런 여러분이 축복받는 삶을 사시려면은 지금 애지중지하는 나와 내 것이라는 것의 본질을 잘 보고 그것들을 버리라는 게 아니에요. 가지고 있는 건 자유신데 다만 그것을 주인자리에 두지 말라는 거예요. 그럼 주인자리에 누가 있어야 돼? 바로 여러분의 절정 체험할 때 체험했던 이 생명의 본래적인 힘을 둬야 돼요. 그게 바로 여러분의 참 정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절정의 순간에는 우리는 이미 무아입니다. 그리고 이미 내어 맡기고 있어요. 여러분이 내가 절정의 순간 절정을 체험하리라 하고 일부러 절정을 찾아가서 올라갔다 이러고 외치는 사람이 있습니까? 없어요. 자기가 없습니다. 그 순간은 저절로 일어나는 거예요. 내가 지금부터 절정이다 이런 사람은 없어요. 그죠? 그러니까 이 말은 뭘 의미하냐면 여러분들이 어찌 해보려고 하는 건 전부 다 에고의 장난이라는 거예요. 나는 그게 삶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중요하지 않다는 얘기가 아니에요. 생각, 감정, 느낌을 잘 써야 됩니다. 그러나 그게 주인이 된 게 문제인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렇다면 우리는 왜 이런 그 함정에 빠졌을까? 이런 원죄에 빠졌을까 하냐면, 그건 우리가 인류의 문명이 이 몸과 마음을 가지고 몸을 배불리 먹이고 따뜻하게 보호하고 그리고 마음을 기분 좋게 하는 일에 너무 치중하고 열심히 살아왔기 때문이에요. 다시 말하면 본질적인 문제를 잃어버리고 현상적인 문제에 매달렸고, 더 중요한 문제를 잊어버리고 사소한 문제에 목숨을 걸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언제 그런 책이 있었어요. 사소한 것에 목숨 걸지 말라는 <laughs> 책이 있었어. 어? 근데 여러분들은 잘 봐요. 자기가 지금 여러분이 걱정 근심하는 게 10년 뒤에는 무슨 걱정 근심이었는지도 기억도 안 나요. 그건 뭘 의미하냐면 사소한 것에 목숨 걸고 있다는 거야. 나는 그렇다고 해서 걱정 근심 문제를 뭐 아무것도 아니다 하고 내깔기라는 게 아닙니다. 걱정 근심이 있으면 해결해야죠. 그러나 존재의 중심이 생각, 감정, 느낌에 빠져있는 한은 그것들로부터 너무 많은 고통을 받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의 존재의 중심이 바로 이 절정 체험하는 그것으로 옮겨가 있다면 이 생각, 감정, 느낌은 그것에 의해서 중요도가 그게 90이면 이게 한 10으로 줄어드는 거예요. 10이라도 기능하는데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오히려 90의 이 진리가 나를 더 현명하고 또 냉철하고 분명하게 이끌어줍니다. 이게 여러분이 축복받고 성공하는 길이에요. 뭐 끌어당김의 법칙이니 시크릿의 법칙이니 이런 것들은 사실은 내가 어떻게 하려고 하기 때문에 실패하는 법칙들이에요. 진정한 내어 맡김만이 성공하는 법칙입니다. 여러분이 잘 보시면 지금 이 우주에 길 가다 나뭇잎 하나 뜯어서 보세요. 그러면 그 나뭇잎 하나도 우리 세계에서 제일 재벌도 그 나뭇잎 하나를 만들 수는 없어요. 개미 한 마리 만들 수 없어요. 그 몇십 조, 몇백 조의 돈을 투자해도 만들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거는 너무나 경이로운 것이기 때문에. 그렇죠?
네.
우리는 이렇게 너무나 지성적인 우주의식이 만들어낸 현상들이에요. 그거를 전문용어로 아카식이라고 그래요. 아카식. 그리고 여러분들은 그 아카식이 만들어낸 그들의 아바타, 그거의 아바타죠. 아바타가 이제 자기가 또 잠재의식을 만들어서 아카식 레코드에 저장해요. 그런데 그 저장한 거를 자기가 다시 돌려받습니다.
윤회의 삶을 통해서. 그러니까 좋은 걸 저장하면 복덕을 누릴 것이고 나쁜 걸 저장하면 고통을 받겠죠. 그렇죠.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몸과 마음을 넘어서 있는 이것을 깨달으면 그때는 그런 것들을 마음대로 없애버리거나 새로 만들거나 가지고 놀 수 있는 진정한 주인이 되는 거예요. 엄청난 일입니다. 지금 인간들을 보면은 대부분 제 눈에는 동물 차원에만 머물러요. 동물들이 어떻게 하냐면 제일 먼저 먹는 거 구합니다. 그 다음 두 번째 번식하는 거, 새끼 돌보는 거, 그 다음에 시간 나면 노는 거. 요게 동물 차원이에요. 우리 집 개도 그래요. 우선 먹는 거 급하고 그 다음에 옆집 암컷한테 가서 맨날 꼬리치고 나오라고 합니다. 좀 만나자고. 이제 그거 볼일 보고 나면 뭐냐. 그 다음에 이제 나한테 와서 놀아달라고 그래. 그러니까 인간도 동물 차원에 그대로 있는 거야. 근데 여러분, 우리 개가 명상하거나 개가 마음 공부하겠다고 하는 건 난 못 봤어요. 그런데 사람은 명상도 하고 마음 공부도 하겠다고 합니다. 그죠? 적어도 여러분들은 그러겠다고 여기 와 계신잖아. 그럼 사람은 왜 동물하고 다를까? 여러분은. 그건 왜 그러냐면 여러분이 그렇게 하겠다고 결정한 게 아니에요. 여러분 안에서 뭔가에 끌어당기는 섭리나 힘이 여러분을 여기로 끌어낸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의 생각과 감정은 거기다 그냥 핑계로 갖다 이름 붙이고 논리를 만든 것뿐이야. 여러분의 생각이 여러분을 끌고 온 게 아니야. 생각 이전에 이 공부를 해야 되겠다라는 어떤 마음의 움직임이 있었어요. 그건 생각 이전에 끌어당김이라고. 나중에 생각이 거기에 갖다 그럴듯한 변명이나 논리를, 간판들을 갖다 붙이는 거야. 생각은 여러분이 목숨이 위급한 일이 일어났을 때 도망갑니다. 그 순간 도망가요. 그리고 그 순간 뭐가 있느냐? 이 여러분의 절정 체험에 여러분을 있게 했던 그 힘이 여러분을 거기서 구원합니다. 여러분 잘 봐요. 길거리 파란불로 건너가는데 갑자기 어떤 차가 시속 150km로 받으러 와. 그러면 그때 여러분이 생각합니까? 그냥 몸을 움직이잖아. 자기도 어떻게 했는지 피하잖아. 그지? 바로 그거라고. 그 힘의 실체가 뭐예요? 그 생명력이에요. 그죠? 그게 절정 체험하는 바로 그거라고. 그게 이거라고. 뭐 달라요? 이렇게 쉬운 건데.
여러분 이렇게 숨 쉬고 있고, 이렇게 물 마시면 시원하고, 뭐 이렇게 보면서 사람들을 알아보고, 이 힘이라고요, 이거. 이게 진리예요. 뭐 무슨 생각으로 침이 한 방이면 다 잊어버릴 그런 게 진리가 아니야. 여러분이 살아있다는 이 자체가 우주 최고의 진리야. 그리고 이 살아있음은 형태는 아무리 바뀌어도 영원히 살아있음 그 자체로 하나라는 거. 그게 진리예요. 근데 문제는 여기에서 여러분이 어떤 존재로 자기를 각성하고 거듭나느냐에 있다는 거야. 그렇지 않으면 예수도 이런 말을 하셨어요. 어떤 씨는 돌 위에 뿌려지고, 어떤 씨는 옥토에 뿌려지고, 어떤 씨는 뭐 싹도 내지 못하고, 어떤 씨는 굉장히 많은 결과를 얻을 것이다. 그게 무슨 말이냐면 자기가 그런 뭐 부유한 환경에 뿌려져 태어나고 이런 얘기가 아니에요. 그게 자기가 동물 차원이 아니고 이런 어떤 우주 지성의 눈을 뜨고 그것으로 깨어나겠다고 한 의지를 가진 자가 바로 옥토에 뿌려진 자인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들이 지금 이 삶에서 동물 차원에서 벗어나서 먹고 번식하고 노는 거 이상의 여러분이 자기가 과연 누군지를 깨닫고 그리고 자기를 영원한 생명으로 되살리는 이거야말로 정말 예수 석가가 와서 외친 일이고 여러분이 지금 가야 될 길인 거예요. 가장 소중한 길입니다. 이거보다 더 중요한 일은 없어요. 아니면 다시 언제 이 법을 다시 만날지 기약할 수가 없어. 그래서 백천만급 난조라고 한 거예요.